여러분, 오늘 저는 편안하지 않지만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주제를 꺼내보려고 합니다. 겉으로는 몸에 좋은 보조제처럼 보이지만 잘못 복용하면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다섯 가지 영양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자극을 위한 경고가 아닙니다. 실제 연구와 병원 기록에서 확인된 사례를 바탕으로 어떤 조건에서 약이 독으로 바뀌는지, 그리고 스스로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를 차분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요즘 티비와 인터넷에는 하루에도 몇 번씩 보조제 광고가 올라옵니다. 혈압에 좋다, 관절에 좋다, 당뇨 관리에 도움을 준다 같은 문구는 익숙해졌고 정기 구독과 간편 결제는 복용 문턱을 더욱 낮췄습니다. 그러다 보니 특히 어르신들 사이에서 보조제는 마치 기본 식사처럼 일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 걸음 물러서서 우리 생활을 돌아보면 묘한 역설이 보입니다. 보조제 섭취는 늘고 있는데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권장량에 맞춰 드시는 분은 여전히 많지 않습니다. 음식으로 채워야 할 자리를 알약이 대신하고 안전성에 대한 질문은 뒷전이 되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익숙함 속에 숨어있는 위험을 조용하지만 분명한 목소리로 짚어보겠습니다. 문제의 출발점은 편리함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어디에 좋다는 말에는 귀가 밝지만 얼마나 먹어야 안전한지, 내가 복용 중인 약과 충돌하지는 않는지, 내 장기 기능이 그 용량을 감당할 수 있는지 같은 본질적인 질문에는 쉽게 귀를 닫습니다. 연령이 높아질수록 만성질환으로 약을 함께 복용하는 경우가 많아져 보조제 한 알이 일으키는 파장은 더 커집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생활에서 가장 익숙한 다섯 가지 비타민, 녹차 추출물, 철분, 칼슘, 마그네슘을 중심으로 이야기합니다. 이 다섯 가지는 필요할 때 올바르게 쓰면 분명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용량을 과신하거나 서로의 상호작용을 모르고 겹쳐 먹거나 건강 상태를 확인하지 않은 채 장기간 복용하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비타민은 부족하면 병이 되지만 과다하면 간과 신장, 혈관을 해칠 수 있습니다. 녹차 한 잔은 편안함을 주지만 고농축 추출물 캡슐은 간을 급격히 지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빈혈 치료에 쓰는 철분은 꼭 필요한 분께는 약이지만 불필요한 분께는 산화 스트레스를 불러 간과 심장을 압박하는 불씨가 됩니다. 칼슘은 뼈의 재료이지만 한꺼번에 많이 들어오면 혈관 벽에 쌓여 굳어질 위험을 키웁니다. 마그네슘은 수면과 근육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신장이 약한 분에게는 과도하게 축적되어 혈압과 맥박을 흔들 수 있습니다. 같은 한 알이 누군가에게는 도움, 다른 누군가에게는 독이 되는 이유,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가 가장 먼저 던져야 할 질문은 단순합니다. 나는 왜 이 보조제를 먹고 있는가? 누가 권했는가? 내 몸은 지금 그 영양소가 정말 부족한가? 복용량과 기간은 적절한가? 많은 분들이 어디에 좋다더라 하는 말만 듣고 시작합니다.
주변에서 효과를 봤다는 소문이 힘을 보태고 화면 속 전문가의 단정한 말투가 확신을 더합니다. 그러나 우리 몸은 같은 나이가 아니라 같은 병력도 아니고 같은 약을 먹는 것도 아닙니다. 유전적 배경도 장기 기능도 생활 습관도 모두 다릅니다. 바로 그래서 보조제는 음식이 아니라 약처럼 대해야 합니다. 시작 전에는 건강검진과 혈액검사로 현재 상태를 확인하고 복용 중에는 몸의 변화를 기록하며 다른 약과의 상호작용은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해야 합니다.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이 비타민 E를 덧대면 멍이 잘 들고 코피가 오래 멎지 않을 수 있고, 반대로 비타민 K를 무심코 더하면 약효가 꺾여 혈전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갑상선 약이나 특정 항생제와 철분 또는 칼슘을 같은 시간에 삼키면 약효가 떨어져 치료가 지연되기도 합니다. 무심코 함께 삼킨 한 줌의 알약이 며칠 뒤 응급실로 향하게 만든 사례는 낯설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작은 불편을 감수해서라도 확인하고 기록하고 질문해야 합니다. 그것이 안전입니다. 오늘 영상은 두려움을 키우려는 것이 아니라 분별을 돕는 안내서가 되려 합니다. 저는 다섯 가지 보조제가 어떤 이유로 위험해지는지, 실제로 어떤 증상으로 나타나는지, 어떤 분들이 특히 조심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는지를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효능을 장황하게 늘어놓기보다 부작용과 경계해야 할 포인트에 초점을 맞추겠습니다. 이미 어디에 좋다는 이야기는 여러분도 수없이 들으셨기 때문입니다. 대신 실천 가능한 기준을 드리겠습니다. 언제 검사를 통해 확인해야 하는지, 어느 정도가 상한선인지, 음식으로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 복용 간격과 조합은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 같은 부분입니다. 오늘 내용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보조제는 만능이 아닙니다. 필요한 만큼만, 필요한 분에게만, 필요한 때에만 사용하는 것. 이 세 가지 원칙을 기억하시면 불필요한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영상은 진단이나 처방을 대신하지 않습니다. 개인의 상황에 따라 결정은 달라져야 하며 변화가 있을 때에는 담당 의료진과 상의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이제 첫 번째 주제로 들어가기 전에 마음속에 하나의 질문을 조용히 놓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매일 삼키는 그 한 알은 정말로 몸을 지켜주는 구명줄입니까? 아니면 아무도 모르게 건강을 갉아먹는 작은 균열입니까? 이 물음표를 가슴에 담은 채로 비타민부터 차분히 살펴보겠습니다. 오래된 항해 기록을 바탕으로 한 가상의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전염병과 영양 결핍이 잦던 시기, 조선소에서 막 차출된 해군 위생장교 김민수는 끝없는 바다에서 병든 선원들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파도와 바람이 멈추지 않던 어느 항로에서 선원들의 잇몸이 피로 물들고 이가 흔들리며 몸이 점점 쇠약해졌습니다. 김민수는 선원들을 몇 개의 조로 나누고 각기 다른 음식을 지급했습니다.
어떤 조에는 소금물과 식초를 주었고 다른 조에는 오래 보관한 말린 고기를 주었습니다. 마지막 조에는 어렵게 구한 신선한 과일을 조금씩 나누어 주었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과일을 먹은 조에서만 상처가 아물고 잇몸 출혈이 줄어들었습니다. 결핍된 것이 채워질 때 몸은 회복된다는 사실, 그리고 필요한 만큼의 양이 정해져 있다는 원칙을 김민수는 현장에서 배웠습니다. 이 이야기의 교훈은 단순합니다. 비타민은 부족하면 병이 되지만 과하면 또 다른 병이 된다는 점입니다. 결핍을 막기 위해 권장량이 정해졌지 더 많이 먹을수록 더 건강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 비타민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비타민 어입니다. 시력과 점막, 면역에 꼭 필요한 영양소이지만 기름에 녹는 성질 때문에 몸에 축적되기 쉽습니다. 장기간 권장량을 훌쩍 넘기면 간세포가 손상되고 두개골 내부 압력이 비정상적으로 올라 두통과 구토, 시야 흐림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 의식이 흐려지는 위급한 상황도 보고됩니다. 다음은 비타민 D입니다. 햇빛을 통해 만들어지고 뼈를 지키는 데 중요하지만 과량 보충은 칼슘을 과도하게 흡수시켜 혈중 칼슘 농도를 높입니다. 그 칼슘은 혈관 벽과 심장 판막, 신장에 쌓여 딱딱해지게 만들고 결국 신장 결석과 신기능 저하, 심장과 뇌혈관 사건의 위험을 키웁니다. 한국의 검사 자료를 보면 고비타민 D 의심 수준에 이르는 인구 비율이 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약 사 점 사 퍼센트였던 수치가 이천이십이 년에는 약 육 점 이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같은 시기 한국 성인의 일부에서는 비타민 O와 E, C, 그리고 철과 같은 성분이 상한 섭취량을 넘는 비율이 대략 영 점 칠 퍼센트에서 삼 점 사 퍼센트로 보고됩니다. 수치가 말해주는 바는 분명합니다. 결핍은 줄었을지 모르지만 과잉이 새로운 위험으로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비타민 C는 물에 녹는 성질이라 상대적으로 안전하다고 여겨집니다. 그러나 하루 수천 밀리그램을 장기간 복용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소장에서 흡수되지 못한 양이 장을 자극해 설사와 복통을 유발하고 일부는 옥살산으로 대사되어 신장 결석의 위험을 높입니다. 특히 신장이 약한 분들은 작은 변화에도 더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비타민 E와 K는 상호작용의 관점에서 꼭 언급해야 합니다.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분이 비타민 E를 고용량으로 더하면 피가 잘 멎지 않아 코피가 길어지고 멍이 쉽게 들 수 있습니다. 반대로 같은 분이 비타민 K를 추가로 복용하면 약효가 꺾여 혈전이 생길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비타민은 각각의 성질이 다르고 복용 중인 약과 만나면 전혀 다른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비타민을 음식처럼 생각하며 겹겹이 더하는 방식은 위험합니다. 실제 병원에서는 이런 과잉의 결과를 종종 마주합니다. 평소 허리와 무릎이 아파 야외 활동이 줄었던 칠순의 어르신이 있습니다. 온라인에서 비타민 D가 뼈 건강에 좋다는 말을 듣고 하루 수천 국제 단위를 몇 달간 복용했습니다. 처방 약과도 함께였고 정기 검사는 미뤘습니다. 처음에는 피로가 덜한 듯 느꼈지만 어느 순간부터 입이 마르고 메스꺼움이 심해졌고 밤중에 다리가 쥐 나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진찰에서 칼슘 수치가 높고 신기능이 눈에 띄게 떨어져 있었습니다. 며칠의 입원 치료와 복용 중단 후에야 수치가 서서히 안정되었습니다. 이 사례는 특수한 예외라기보다 용량과 기간, 상호작용을 무시했을 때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전개를 보여줍니다. 정리하면 메시지는 하나입니다. 비타민은 필요합니다. 그러나 필요의 경계를 넘으면 약은 독으로 변합니다. 나에게 지금 필요한 성분이 무엇인지, 어느 정도가 적절한지, 복용 중인 약과 부딪히지 않는지, 간과 신장이 그 용량을 감당할 수 있는지부터 확인해야 합니다. 권장량은 결핍을 막기 위한 최소한이자 안전의 기준입니다. 그 기준을 무시하면 빠른 개선이 아니라 예기치 않은 부작용이 먼저 찾아옵니다. 다음 장에서는 많은 분이 차처럼 편안하게 여기는 녹차 성분이 왜 보충제로 바뀌면 위험해질 수 있는지, 그리고 철분이 왜 필요한 사람에게만 약이 되어야 하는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비타민에 이어 많은 분들이 일상처럼 접하는 성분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인은 예부터 녹차를 즐겨 마셔왔고 한두 잔의 차는 대체로 안전합니다. 문제는 차가 아니라 고농축으로 압축된 추출물입니다. 최근에는 에피갈로 카테킨 갈레이트로 불리는 이지씨지를 한 캡슐에 수십 잔 분량으로 담은 제품이 흔해졌습니다. 차로 마실 때는 천천히 흡수되고 간이 감당할 수 있는 양을 넘기기 어렵지만 추출물은 짧은 시간에 많은 성분이 들어와 간 세포를 직접 압박합니다. 이지씨지가 과다하면 항산화가 아니라 오히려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해 간세포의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흔들고 염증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유럽의 권고에서는 이지씨지 보충제를 하루 팔백 밀리그램 미만으로 제한하라고 말합니다. 이 기준을 가볍게 넘기면 위험은 눈에 띄게 커집니다. 실제로 하루 천 밀리그램 안팎을 수주에서 수개월 복용하다가 황달과 극심한 피로, 구역감을 겪고 병원에서 간 손상을 진단받은 사례들이 보고되었습니다. 간 기능이 급격히 나빠져 이식 수술대까지 오른 안타까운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공복 복용은 흡수를 더 빠르게 만들어 위험을 키우며 다른 다이어트 보조제나 녹차 음료와 함께 겹치면 의도치 않게 한계를 훌쩍 넘을 수 있습니다. 같은 성분이라도 개인차가 큽니다.
특정 유전적 변이를 가진 분들은 이지씨지 대사가 느려 독성이 쉽게 축적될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간 수치가 높거나 간 질환 병력이 있는 분, 빈혈이 있는 분, 또는 철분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더 조심해야 합니다. 카테킨류는 장에서 철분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안전하던 차 한 잔과 달리 고농축 추출물 캡슐은 전혀 다른 이야기가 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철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철분은 우리 몸에서 산소를 운반하는 헤모글로빈의 핵심 재료입니다. 부족하면 피곤하고 숨이 차고 집중이 흐트러지며 빈혈이 있으면 치료를 위해 보충이 꼭 필요합니다. 그러나 철분을 필요 이상으로 쌓아두면 도움이 아니라 족쇄가 됩니다. 체내 철분이 과다해지면 이온화된 철이 과산화수소와 만나 강력한 활성산소를 만드는 반응이 촉발됩니다. 흔히 펜턴 반응으로 설명되는 이 과정은 간과 심장 같은 장기에 직접적인 산화 손상을 남깁니다. 간에서는 염증과 섬유화가 진행되어 시간이 지나면 간경변으로 이어질 수 있고, 심장에서는 전기적 안정성이 흔들려 박동 이상과 심부전 위험이 커집니다. 과거 미국의 통계에서는 철분제가 어린이 약물 중독 사망 원인 중 한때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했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아이가 집에서 알록달록한 보충제를 사탕처럼 삼켰을 때 벌어지는 비극이었습니다. 성인이라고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만성 빈혈이나 특정 혈액 질환으로 반복 수혈을 받는 분들은 몸에 철이 점점 축적되어 과부하가 생기기 쉽고, 그 결과 간이 딱딱해지고 심장까지 영향을 받는 사례가 국내외에서 꾸준히 보고됩니다. 보충제 남용도 마찬가지입니다. 빨리 좋아지고 싶은 마음에 권장량을 두세 배로 늘리거나 제품을 바꾸어 가며 동시에 복용하면 본인은 의식하지 못한 채 총량을 크게 초과할 수 있습니다. 철분은 상호작용도 많습니다. 특정 항생제와 함께 복용하면 장에서 서로 결합해 흡수가 떨어지고, 갑상선 호르몬제를 같은 시간에 삼키면 약효가 기대만큼 올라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칼슘제와도 서로 흡수를 방해하니 간격을 두어야 합니다. 반대로 비타민씨는 철분 흡수를 돕지만 신장 결석 위험이 있는 분이라면 이 조합 또한 신중해야 합니다. 그래서 철분 보충의 첫걸음은 추측이 아니라 확인입니다. 혈액검사로 저장 철분과 빈혈 지표를 확인하고 필요한 만큼만 필요한 기간만 복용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매일 한 알보다 격일 복용이 오히려 흡수를 더 높인다는 보고도 있어 일정은 담당 의료진과 상의해 개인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리하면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녹차 한 잔은 마음을 편안하게 하지만 고농축 추출물은 간을 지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철분은 부족하면 약이지만 넘치면 간과 심장을 해치는 불씨가 됩니다. 숫자를 지키고 간격을 지키고 내 몸 상태를 먼저 확인하는 것, 이것이 안전의 최소 조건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많은 분이 뼈 건강을 위해 챙기는 칼슘과 잠을 위해 찾는 마그네슘을 함께 살펴보며 왜 좋은 의도가 때로는 혈관과 심장을 겨누는 화살로 바뀌는지 차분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뼈 건강을 위해 습관처럼 챙기는 칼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의 노년층에게 칼슘 보충제는 마치 기본 필수품처럼 여겨집니다. 광고에서는 칼슘을 챙기면 골다공증을 막고 뼈가 튼튼해진다고 강조합니다. 실제로 칼슘은 뼈와 치아를 만드는 핵심 재료이고 근육 수축과 신경 전달에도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모든 약이 그렇듯 칼슘도 복용 방식과 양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독일 하이델베르크 대학의 대규모 연구는 이 점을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칼슘 보충제를 꾸준히 복용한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심근경색 위험이 무려 삼십일 퍼센트나 높다는 결과가 보고된 것입니다. 뼈를 지키려고 먹은 약이 오히려 심장을 위협하는 역설적인 결과였습니다. 그 이유는 흡수 방식의 차이에서 비롯됩니다. 우리가 음식을 통해 섭취하는 칼슘은 소화 과정을 거치면서 천천히 혈액 속으로 들어갑니다. 하지만 보충제는 한 알에 수백 밀리그램이 농축되어 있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혈액 속 농도가 급격히 올라갑니다. 그 순간 필요 이상으로 많아진 칼슘은 뼈로 가지 못하고 혈관 벽에 들러붙습니다. 마치 오래된 수도관에 석회가 끼듯 혈관이 딱딱해지고 좁아지며 심장과 뇌로 가는 길을 가로막습니다. 게다가 많은 분이 칼슘과 함께 비타민 D를 세트처럼 복용합니다. 흡수를 돕는다고 믿기 때문이죠. 그러나 고용량의 비타민 D와 칼슘이 함께 들어오면 혈액 속 칼슘은 더 빠르게 치솟아 고칼슘 혈증에 이르게 됩니다. 단순히 입이 마르고 소화가 불편한 수준에서 시작해 가슴 두근거림과 극심한 피로, 심한 경우에는 의식을 잃고 쓰러지는 응급 상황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신장에도 큰 부담을 주어 결석이나 신부전으로 이어지는 사례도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칼슘 보충제를 무조건적으로 늘리는 것이 해답은 아닙니다. 음식으로 충분히 채울 수 있다면 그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두부와 멸치, 다시마와 미역 같은 해조류, 브로콜리와 깻잎에는 칼슘뿐 아니라 마그네슘과 비타민 K가 함께 들어있어 칼슘이 뼈로 잘 흡수되도록 돕습니다. 하루에 필요한 양은 대략 천 밀리그램인데 식사로도 절반 가까이는 섭취할 수 있습니다.
보충제를 쓰더라도 한 번에 많은 양을 삼키기보다 아침과 저녁으로 나누어 먹는 편이 낫습니다. 그리고 다른 약과 최소 두세 시간 간격을 두는 습관도 필요합니다. 작은 주의가 심장과 뇌를 지키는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마그네슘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들어 마그네슘은 자연 수면제라는 별칭과 함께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근육 긴장을 풀어주고 신경을 안정시켜 숙면을 돕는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적당한 마그네슘은 뇌에서 세로토닌 생성에 관여해 기분을 안정시키고 세로토닌이 다시 멜라토닌으로 전환되면서 수면 리듬을 바로잡는 데 기여합니다. 문제는 역시 과잉입니다. 마그네슘이 혈액 속에 과도하게 쌓이면 혈압이 갑자기 떨어지고 맥박이 불규칙해지며 심한 경우 심장이 멈추는 상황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은 체내에서 마그네슘을 걸러내지 못해 농도가 빠르게 올라갑니다. 신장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면 평범한 용량도 과잉으로 바뀌어 버립니다. 미국의 응급실에서는 불면증 개선을 기대하고 하루 천 밀리그램이 넘는 마그네슘을 복용한 뒤 호흡 곤란이나 의식 저하로 실려온 사례가 보고되기도 했습니다. 이와 달리 음식 속 마그네슘은 걱정할 필요가 거의 없습니다. 시금치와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 아몬드와 호두 같은 견과류, 다시마와 미역 같은 해조류에는 자연스러운 비율의 마그네슘이 들어있어 체내 흡수가 완만하고 필요 이상으로 쌓이지 않습니다. 즉, 마그네슘도 약이 아니라 음식으로 얻는 것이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정리하자면 칼슘은 뼈에 좋지만 보충제로 과다하면 혈관을 굳게 만들고 마그네슘은 수면에 도움이 되지만 고용량 보충제는 심장을 멈추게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선택은 단순합니다. 부족하면 채우되 넘치지 않게, 가능하면 음식에서 먼저, 부득이하면 정해진 양과 간격을 지켜 보충하는 것. 뼈와 심장을 동시에 지키는 길은 그렇게 열립니다. 이어지는 마지막 장에서는 지금까지 다룬 다섯 가지 보충제를 정리하며 건강을 위한 현명한 원칙 세 가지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익숙해서 더 조심해야 할 다섯 가지 보충제를 살폈습니다. 비타민 O와 D와 C와 E와 K, 녹차 추출물, 철분제, 칼슘, 마그네슘입니다. 이 이름들은 모두 건강을 떠올리게 하지만 사용법을 벗어나면 양날의 검이 됩니다. 비타민은 부족하면 병이 되지만 과하면 간과 신장을 압박하고 혈액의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녹차 한 잔은 편안하지만 고농축 추출물 캡슐은 간을 급격히 지치게 할 수 있습니다. 철분은 빈혈 치료에 꼭 필요하지만 필요 없는 몸에 쌓이면 산화 스트레스를 키워 간과 심장을 해칩니다. 칼슘은 뼈의 재료지만 한꺼번에 많은 양을 보충제로 들이밀면 혈관 벽에 석회가 끼듯 굳어갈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수면을 돕지만 과량은 혈압과 맥박을 흔들어 위급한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같은 성분이라도 누군가에게는 약이 되고 다른 누군가에게는 독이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몸의 상태와 복용 중인 약, 용량과 기간, 그리고 서로의 상호작용이 결과를 완전히 바꾸어 놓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안전을 위한 세 가지 원칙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셨으면 합니다. 첫째, 보충제를 시작하기 전에 혈액검사로 현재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내가 무엇이 부족한지, 어느 정도가 필요한지 객관적인 수치로 먼저 봅니다. 둘째, 의료진과 상의합니다. 특히 혈압약이나 당뇨약, 항응고제, 갑상선 호르몬제, 항생제처럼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반드시 전문가의 조언을 듣고 시간과 간격을 조절해야 합니다. 셋째, 권장량과 상한선을 넘기지 않습니다. 빨리 좋아지고 싶은 마음이 이해되지만 약은 더 많이 먹을수록 더 빨리 듣는 물건이 아닙니다. 기준을 지키는 것이 곧 안전입니다. 여기에 오늘의 내용을 바탕으로 몇 가지를 더 보태겠습니다. 장기간 보충제를 복용한다면 간 수치와 크레아티닌과 혈청 칼슘 같은 기본 지표를 주기적으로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수치의 변화가 큰 문제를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같은 제품이라도 모두에게 같은 용량을 적용할 수는 없습니다. 나이와 체중과 장기 기능, 복용 중인 약, 생활 습관과 식단에 따라 필요량은 달라집니다. 이 점을 인정하고 개인화하는 태도가 가장 큰 안전장치가 됩니다. 덧붙여 음식으로 채울 수 있는 영양은 가능한 한 식탁에서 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철 채소와 과일, 등푸른 생선과 두부, 해조류와 견과류는 약병을 열지 않고도 우리 몸을 든든하게 지켜줍니다. 보충제는 모자라는 부분을 채우는 보조 도구일 뿐 식사를 대신하는 해결책이 아닙니다. 이제 시선을 약병에서 생활로 옮겨 보겠습니다. 건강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다. 균형 잡힌 한 끼, 무리가 없는 꾸준한 움직임, 햇볕을 쬐며 걷는 짧은 산책, 밤의 잠을 충분히 지키는 습관, 마음을 가볍게 정돈하는 시간, 이 평범한 일들이 쌓여 몸과 마음의 기초 체력을 만들어 줍니다. 아플까봐 불안한 마음이 커질수록 우리는 더 강한 약과 더 많은 보충제를 찾게 됩니다. 그러나 진짜 안정은 내 생활이 내 몸을 지지하고 있다는 확신에서 나옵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이 두려움을 키우는 경고가 아니라 불필요한 위험을 덜어내고 나에게 맞는 길을 찾는 지도가 되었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떠오르는 가족과 이웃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을 나누어 주십시오. 한 사람의 잘못된 복용을 막고 한 번의 응급실행을 줄일 수 있다면 그 자체로 큰 의미가 됩니다. 앞으로도 근거에 기반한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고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로 응원해 주십시오. 오늘 건강을 지키는 선택이 내일의 평온한 미래를 선물합니다.
우리 모두의 일상 속 작은 선택들이 여러분의 내일을 더 안전하게 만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